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유튜브다! 상황극 대회 스텝 짝짝스 임다 친구님 시작하세요.
하, 나 진짜 어떡하냐.
야 근데 진짜 어떡하냐, 나 친구가 없어. 자, 중고장터 직거래 현장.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씨, 그, 혹시 중부나라에서 쿠쿠 슈퍼 전기 밥솥 구매자분 맞으신가요?
예예예 예. 그거 그 상태 좀 봐야 돼서.
네.
근데 여기 취사 버튼 누르고 좀 한 시간만 가지고 있어주면 안 돼요?
아, 그럼 지하철로 따라오세요, 일단.
지하철에서 취사를 해요?
아, 지하철 화장실에 그 전기 콘센트가 있어가지고.
아, 그럼 변기 칸에서.
주변 편의점에서 일단 햇반을 사야 될 것 같은데, 깎아드릴게요.
아니 그거 밥통에다가 햇반 넣고 취사 돌리면 안 되잖아요. 쌀 넣고 돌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쌀은 비싸잖아요. 예.
쌀이,
여기까지 온 기름값이 얼마인데.
아 그래도 쌀 넣고 변기물 넣어가지고 취사시켜서 이렇게 해야지. 그거가 안 되죠.
아, 씨발 새끼가.
예? 예?
그냥 처먹어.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그 상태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혼자 사는 새끼가 햇반이나 먹을 것이지 뭐하러 쿠쿠밥솥 산다고.
<laughs> 아니 제가 밥해 먹으려고 그런 거지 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웃긴 아저씨네 이 아저씨. 여보세요.
애미야, 네 남편이 어? 밖에서 어? 쇠가 빠지게 일해가지고 오는데 밥도 안 차리고 뭐 하는 거야?
아, 밥 차리고 싶은데 이 아저씨가 안 팔아요 그 밥솥을.
어휴, 내가 이런 년
아, 햇반이나 처먹으라고, 이 씨발놈아.
아니 아저씨가 밥솥, 아니 저, 아니 시어머니가 지금 밥 해오라는데 지금 밥솥이 없잖아요.
아, 너 참,
햇반이 무슨 말이에요 시어머니한테.
내가 너 때문에 다섯 시부터 이제 다섯 시간 거리를 온 거야, 택시 타고.
아니 무슨 다섯 시간 거리를 택시를 타고 와요 아저씨.
아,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아버지, 돌 굴러가유.
음, 굴러가세요.
예.
중학생님 시작하세요.
저 말보로 하나만요.
미성년자에겐 담배를 판매할 수 없습니다.
어, 말보로 말고 소보로는 있나요?
자, 이어서 판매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사시러 오셨어요?
밥솥 사려고 왔는데 이 아저씨가 밥솥을 자꾸 안 팔아가지고.
아, 씨발 새끼야. 햇반에 돈을 쳐 비벼 먹으라고, 어?
아저씨가 밥솥을 안 팔잖아요. 아저씨 이거 내가 이거,
너 때문에 택시비를 날렸잖아.
아 미치겠네. 자, 비제이님 시작하세요.
아, 형님들, 오늘 볼 컨텐츠는 바로 밥솥 사러 갔는데 밥솥에 돈을 안 주고 바로 튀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시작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형님 이거 얼마입니까, 형님들?
삼십오만 원입니다.
삼십오만 원이요? 아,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예. 아, 여기 들어보세요.
오케이. 오, 이거 형님 이거 손잡이가 이거 거의 다 부러진 것 같은데요?
에, 제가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 다 부러진 것 같은데요? 맞나요?
예? 이런 씨발 새끼가 어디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선 통과. 자, 하세요.
어, 저기 천복이 있으세요. 본인이 어떤 걸 가져오셨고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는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뭐 저희는 얻고자 먹고자 하는 게 아니라 본인 것만 사셔도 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왜 안 나가고 계세요?
아, 그게 아니라요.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저희는 뭐 그런 도를 아십니까? 그런 게 아니고요.
나갔냐? 음. 와, 뭐 또 무당이 들어왔어.
네, 칠십사 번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영화 관람하러 오셨죠?
나쁜 녀석들 보러 왔는데요.
네네.
여기 나쁜 녀석이 한 명 있어가지고 밥솥 판다고 해놓고 안 팔아가지고.
여기요. 아, 씨볼 새끼들 없나요?
아, 진짜.
이 씨볼 새끼야?
<laughs> 뭐라고요?
나쁜 녀석들 말고 씨볼 새끼들 없냐고.
가 지금.
자, 다음 친누나씨 하세요.
야야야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저 빨리 가보세요. 비제이씨 부르시네요.
아하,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눈이 왜 부르셨어, 이년?
불 좀 꺼.
아, 씨발년이.
<laughs> 저기,
바로 누님 때리는 컨텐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개새끼.
<laughs> 저기 누나 때리는 콘텐츠를 왜 해, 새끼야!
아니, 여보세요?
자, 하세요.
아니, 저거 아들인데.
그럼 내가 엄마 해야 돼?
아, 예.
시작. 야, 너 같은 자식 둔 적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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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친누나 뭐 하세요?
야, 네가 내 조스바 먹었어?
젖소밥을 먹었냐고요?
내 조스바 네가 먹었지?
아, 조스밥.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만, 젖소밥을 얘기하시길래. 자, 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심사위원님.
네, 시작하세요. Hey, yo, show me what you got. Let's do it now.
Let's go. 야. 새처럼 나게 날아가 괜찮도 빠르게 따나나 자 빠르게 눈을 날아가 Say my left fuck out.
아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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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처럼 나와 함께 날아가 괜찮도 빠르게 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게 하소서. 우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폼팔려 씨 만나보죠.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엘지유 마이너스입니다. 네, 핸드폰 지금 뭐 쓰세요? 제가 딴 밥 먹는 건 아니고 고객님 휴대폰 제가 바꿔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음.
필름이나 약간 갈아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 파이브지. 아, 에잇이 아니라 이거 에스 텐.
에스 에잇 플러스요?
아, 에,
요즘 이거 누가 써요, 고객님?
아니 그게 아니라 에스 텐.
요즘 에스 텐 플러스 아무도 안 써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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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텐, 에스 텐 플러스 파이브지예요.
에스 텐 플러스 파이브지 요즘 누가 써요? 아무도 안 써요. 요즘 노트 텐 나왔는데 못 보셨어요? 이거 요금 얼마 나오는지 좀 봐드릴게요. 혹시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건지 보려고요.
그쪽 전화번호나 주세요. 짱나게 하지 말고.
예? 그쪽 전화번호나 달라고요.
고객님, 제-
전화할 테니까.
아, 진짜요? 그러면 저 고객님한테 카톡 보내도 돼요? 일하러 행사 이런 거?
예. <laughs> 예선 통과. 아, 친누나가 자꾸 전화하는데. 여보세요.
야, 너 어디야?
집이야.
거실? 방?
하, 내 방이야. 왜?
야, 그럼 내 방 문 좀 닫아.
야, 비제이 아까 하던 컨텐츠 이어가자.
하, 형님들 바로 누님 대가리 개 때리는 방송, 그런 방송 보여드릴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이 씨발년에.
자, 다음. 자, 삼촌씨 시작하세요.
임다야, 추석 때 얼굴 안 비쳐갖고 삼촌이 전화하게 해야겠냐, 임마.
네. <laughs> 아, 진짜 아저씨 같네. 아, 삼촌 죄송해요. <laughs>
이놈의 새끼 그냥 마 추석 때 전도 붙이고 밥도 좀 잘 짓고 마.
네. 아니, 저 밥 하고 싶은데 이 아저씨가 밥솥 안 팔아가지고 못하는 거예요.
아니, 씨발 새끼야, 니 언제 와요? 이거 지금 지하철에서 전기밥솥 꽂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슈디.
왜, 너 뭔데 이렇게 길 막고 서 있어, 봐? 어?
아저씨, 얼른 들어가세요.
뭐야?
집에 들어가세요, 아저씨.
뭐야, 너 뭔데 이렇게 길 막고 서 있냐고 내가 갔는데, 마!
아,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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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어?
아저씨, 내가 누군지 몰라요?
누군데, 마?
아재개그 넘버원 비제이 임다! 슈디. 자, 하세요, 목사님.
아, 안녕하세요. 그 쇼미더머니에 참가한 그 김목사입니다.
네, 하세요.
환경이 바뀌고 사회가 바뀌어도 나 오로지 주님을 찬양하리. 누가가 비방을 욕할지라도 나 오로지 주님을 높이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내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삼성이 세워지기까지 모든 사람을 전도해야 하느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 구하신 주님의 그 사랑.
쟤는 노래방 왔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어떻게 보면 뭐하니? 시작을 하세요?
네, 장기정님 들어오세요.
강기정이에요. <laughs> 강기, 정, 예, 정기정이 아니라, 예, 예.
죄송합니다. 네, 강기정님 들어오세요. 네, 어디가 아프시죠?
여기 허리가 안 좋아요, 허리가.
약 처방해드릴 테니까 꼬박꼬박 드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나가세요.
네.
메이드님 하세요.
주인님, 저 거실 청소 다 끝내고 왔어요.
예선 통과. 아,
주인님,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할게요. 때리지만은 말아주세요.
아, 뭔 소리야. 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뭔 소리 하는 거야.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열정 넘치는 남캐씨. 어, 만나보죠.
우와, 친구들 안녕. 반가워. 열정이 넘치는 남깨라고 해.
오, 여기 메이드랑 얘기 좀 나누세요.
메이드 안녕.
아, 주인님, 시키신 거 다 하고 왔어요. 제발 괴롭히지만은 말아주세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빨리 말해봐. 내가 해결해줄게.
주, 주인님, 아까 시키신 거 다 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다시 안 그럴게요. 한 번만 봐주세요.
울 거면 열정 넘치게 울란 말이야!
<laughs> 오케이, 예선 통과. 슈팅.
요 우리 딸이 있는 것 같은데 요 아닌가? 잘못 들어왔는가?
아, 여, 여기 여기 계시는 것 같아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이 아니고 아버지한테 고객이라 카노 이 새끼가 막 눈빛 있나?
아버님,
어디 뭐 돌, 들쳐맞나 이게.
아버님 무엇 도와드려요? 뭐 도와드려요?
아버님 말고 내가 네 아버지인데 무슨 씨발.
뭐 휴대폰 안 되세요?
와,
뭐, 뭐, 뭐 도와드려요?
와 이게 살다 살다 아버지한테 폰을 발락하네 이게.
지금 저만 안 들려요? 뭐라시는지?
살다 살다가 이제 아버지한테 폰을 발락해 이게. 응? 어제 바꿨다 어제.
말이 좀 말씀하시니까 불편하시면 여기다 써주셔도 되는데.
불편하지 당연히. 네가 내 딸인데 계속 아버지한테 폰을 발락하니까 불편하나 안 불편하나?
아버님 뭐 불편하세요? 아버님.
오늘의 일 등은요, 친누나님께서 일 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슈팅 짝짝스.